한국은 방위산업 강대국입니다. K two 전차와 K nine 자주포 등 한국산 무기를 여러 나라에 수출하며 그 뛰어난 기술성을 인정받고 있죠. 최근에는 한국의 잠수함이 전 세계인들의 이목을 끌며 관심받고 있다고 합니다. 인도네시아는 우리나라와 잠수함 건조 계약을 체결했으나 계약금도 지급하지 않고 있어 이러다 계약이 파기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 와중에 또 다른 나라가 우리나라 잠수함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나 계약이 성사될 것 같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분위기가 반전됐습니다. 한편 미국에서는 미국보다 뛰어난 우리나라의 기술력을 인정하며 한국이 잠수함 초강대국이라는 기사까지 보도해 화제가 됐는데요. 자세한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미국의 군사 전문지인 천구백사십오에 한국 잠수함 관련 기사가 보도돼 이슈가 됐습니다. 전직 미공군 장교 출신 군사 전문가인 크리스티안 오르가 작성한 기사로 한국의 잠수함 전력 및 발표된 계획을 기본 골자로 작성되었습니다. 특히나 대한민국은 잊혀진 잠수함 초강대국이라는 제목으로 보도되었으며 안창호급, 장보고급 등 한국 잠수함의 뛰어난 성능에 대해 자세히 소개하면서 핵잠수함 건조 계획에 대한 내용까지 다루고 있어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기사에서는 한국 잠수함 함대가 비정상임을 시사하고 있는데요. 대부분 잠수함 강국들은 핵잠수함을 보유하고 있지만 한국은 핵잠수함을 보유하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상식을 뛰어넘는 운용술과 정확하게 한방을 노릴 수 있는 범상어 중어뢰, 현무 사 다시 사를 탑재해 핵잠수함에 버금가는 위력을 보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한국 잠수함이 연합훈련에서 군사 강국들의 수상한 밑바닥을 지나다닐 땐 그 누구도 알아채지 못했다는 점에서 어쩌면 한국 잠수함 함대는 미국 잠수함만큼 치명적일 것이다라고 설명하고 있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기사에 대해 여러 댓글이 달리며 많은 관심을 증명했는데요. 잠시 댓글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선정적인 클릭 충동을 일으키는 헤드라인 기사임에도 불구하고 이 기사는 대한민국의 잠수함 함대에 대한 좋은 정보를 제공한다. 한국이 새로운 잠수함을 위해 에스엘비엠을 개발할 것인가? 그들이 핵무기를 만들 계획이 아니라면 소수의 에스엘비엠을 발사할 수 있는 능력을 원한다는 것이 이상하게 보인다. 그들은 이미 재래식 케이에스에스 쓰리 잠수함의 에스엘비엠을 시험했다. 계획한 핵추진 잠수함은 더 강력한 에스엘비엠도 배치할 것이다. 항공모함 추진 실패에 대한 대비책인가? 아무도 진짜 성능을 확실히 알지 못한다. 그것은 대부분 분석가들이 교육적으로 추측한 것이다. 기밀사항이 많아요. 축하합니다. 몇 년 후 한국 사람들은 인상적인 K two 블랙팬더와 케이에스에스 쓰리 잠수함을 소유하겠네요. 한국의 하늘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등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전 세계인들의 관심을 받을 만큼 각광받고 있는 한국의 잠수함.
최근 인도네시아의 몽니로 인해 위기에 빠졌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대우조선해양은 인도네시아 국방부와 잠수함 세 척의 건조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은 계약 일자를 맞추기 위해 독일로부터 팔백억 원에 달하는 부품을 선발주했습니다. 그러나 인도네시아가 아직도 계약금을 지급하지 않고 있어 이대로 부품값만 날리고 계약이 파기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대우조선은 아직 계약이 해지된 건 아니라며 무리한 해석이라고 반박에 나섰지만 걱정이 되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전문가들은 인도네시아가 국가 간 거래에서 돈을 지불하지 않는 것을 일종의 협상카드로 사용하는 듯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일례로 과거 한국은 케이에프 이십일과 관련하여 인도네시아의 분담금을 일부 감액해준 사례가 있었는데요. 이는 한국 정부가 인도네시아에 제한된 국방 예산과 재정 상태를 고려해 배려해준 것이었는데 오히려 인도네시아는 이를 이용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프랑스도 인도네시아와 라팔 전투기 계약을 맺었지만 인도네시아가 금액을 지불하지 않아 전투기 인도가 미뤄졌다고 제인스가 밝힌 적이 있어 하나의 외교 전략 카드로 대금 미납을 선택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인도네시아는 한국 잠수함을 원하는데 금액을 최대한 깎아보겠다는 심산으로 해석됩니다. 실제로 인도네시아 언론을 보면 한국의 잠수함에 대해 극찬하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인도네시아 매체인 조나 자카르타는 인도네시아 해군의 나가파사급은 동남아시아 최강 잠수함이다라는 제목의 글을 게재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해군의 나가파사급 잠수함은 한국이 최초로 해외에 수출한 이공구급 잠수함입니다. 현지 언론 설명에서 나가파사급은 인도네시아 해군에 최적화된 잠수함이며 탑재된 전투체계는 중국 잠수함을 손쉽게 격파할 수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잠수함의 정숙성과 선진화된 전투체계는 중국의 잠수함을 아득히 압도하며 중국 해군이 자국 영해에 침범하는 것을 막을 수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런 현지 언론의 반응으로 볼 때 인도네시아 해군은 한국 잠수함에 대한 높은 신뢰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도네시아는 자신들이 계약한 잠수함 대금을 가지고 한국과 무례한 협상을 시도하고 있는 것인데요. 실제로 한국 조선소는 이런 인도네시아의 미납작전에 큰 피해를 입은 것으로 드러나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기 상황 속 우리나라 잠수함에 관심을 보이는 또 다른 나라가 등장하면서 분위기가 반전되고 있습니다. 그 나라는 바로 호주인데요. 호주는 중국과의 관계가 좋지 않고 날이 갈수록 관계가 악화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해상 안보에 취약한데 이천이십육 년에 퇴역을 앞둔 잠수함이 여섯 척이나 되는 등 해상 안보에 있어 심각한 전력 공백이 우려됩니다. 그래서 한국의 장보고 삼에 상당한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수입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호주의 잠수함 도입 소식에 전 세계 기업들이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이 원자력 추진 잠수함 도입을 제안하는가 하면 사브 코쿰스의 씨이오인 미하엘 요한스는 호주 해군 잠수함 전력에 발생할 갭을 언급하며 해당 사업의 구현 가능성을 주시 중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사브 코쿰스와 거의 동일한 시기에 한국의 대우조선해양도 움직였습니다. 한국은 이미 케이에스에스 쓰리 배치 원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의 전력화를 완수했으며 그 개량형인 케이에스에스 쓰리 배치 투급을 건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다 강력한 케이에스에스 쓰리 배치 쓰리급 기술도 개발하고 있어 수중 배수량 삼천칠백에서 사천 톤 이상, 항속거리 만 나노미터 이상의 대형 잠수함 개발에 대한 노하우와 최신 기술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케이에스에스 쓰리 배치 투 쓰리는 프랑스제 쇼트핀 바라쿠다와 규모와 성능 면에서 대등하므로 호주 해군 특유의 원양 장시간 작전 요구 또한 충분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호주 언론의 보도에 따르면 디에스엠이는 케이에스에스 쓰리 기반의 설계 아닌 디에스엠이 삼천을 호주 해군의 요구에 맞춰 수정한 이후 칠 년 내 건조 가능한 것으로 주장했다고 합니다. 이 경우 빠르면 이천이십구 년부터 새로운 잠수함을 도입할 수 있는 것으로 일정 면에서 가장 빠른 대안입니다. 한국이 제시한 장보고쓰리 모델은 전 세계 재래식 잠수함 중 최대 수준의 크기와 전투력을 갖고 있으며 에스엘비엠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호주는 이미 레드백과 케이 나인을 통해 한국 무기의 신뢰성을 경험했기 때문에 설계부터 건조까지 한국의 독자 기술로 이루어지는 잠수함의 신뢰성 역시 높이 평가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의 장보고쓰리가 호주의 안보 공백을 메꾸고 중국에 맞설 새로운 전략으로 주목받으며 상당히 높은 확률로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이런 소식은 인도네시아 입장에서 청천벽력과 같은데요. 한국이 자신들 말고는 잠수함을 거래할 수 없을 것이라는 계산이 완전히 틀어진 것이죠. 인도네시아 해군에 있어 더 우려스러운 일은 전력 공백입니다. 작년 인도네시아 해군은 노후화된 잠수함을 제대로 된 정비도 없이 무리하게 운용하다 좌초되는 사고를 겪었는데요. 문제는 이런 노후화된 잠수함이 한둘이 아니며 퇴역을 이미 했어야 할 잠수함도 운용 중에 있어 하루빨리 새로운 잠수함을 도입해야만 더 큰 인명사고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이 받아야 할 잠수함이 호주로 넘어가게 된다면 가격 협상뿐만 아니라 실제로 인도받아야 할 잠수함 순위조차 뒤로 밀려 극심한 전력 공백에 시달리게 되는데요. 특히 최근 자신들의 앞바다에 출몰하고 있는 검은 물체들이 인도네시아 국민들을 공포에 떨게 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해군은 자국 영해에서 어뢰와 비슷한 수중 드론을 수거했다는 발표를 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수거된 수중 드론은 시윙이라고 불리는 수중 드론으로 주로 정찰에 쓰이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중국 해군이 인도네시아 일대의 영향력을 확대하겠다는 증거로 여겨지는 상황에서 인도네시아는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현재 인도네시아는 부랴부랴 나가파사급 잠수함에 쓰일 이공구급 잠수함용 어뢰를 보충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근 인도네시아 해군은 심해에서 운용 가능한 시에이크 모드 포 어뢰를 급하게 공수받을 계획을 밝히고 있습니다. 조나 자카르타는 분쟁을 겪고 있는 그리스가 시에이크 모드 포 사십사 대 분량을 구매해 터키 해군에 대항하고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그리스와 강한 동맹 관계를 맺고 있는 인도네시아도 같은 어뢰를 사용할 것이라는 계획을 밝히며 해당 어뢰에 대한 좋은 점을 설명했는데요. 유선 유도가 가능해 적의 어뢰 회피 전술에 대응할 수 있다고 자신들이 왜 이 어뢰를 선택했는지 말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씨에이크 모드포가 개발된 지 꽤 시간이 지났으며 독일제라 가격이 비싸다는 점이죠. 일각에서는 인도네시아가 한국의 어뢰를 구매할 수 있었을 텐데 일부러 한 세대 떨어진 어뢰를 구매한다는 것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여러 가지 정치적 문제가 섞여 있어 한국의 어뢰를 구매할 수 없는 상황인 것으로 보인다는 전문가의 지적도 있는데요. 또 한 번 인도네시아 갑질에 굴하지 않는 한국에 박수를 보내며 이런 위대한 한국을 만든 여러 조선소 노동자들이 제대로 된 대우를 받기를 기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